오늘은 이런 질문을 보내오셨습니다. 예. 저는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곳이 싫어서 떠나려고 합니다. 현재 제가 사는 곳에는 안 좋은 일만 일어납니다. 특히 젊은 사람들이 자주 죽는 일이 일어납니다. 풍수학적으로 소구리터라고 합니다. 노인들이 젊은이들 기를 빨아먹는다 라면서요. 저도 사실 여러 번 죽을 고비가 있었습니다. 저는 베스트클럽에 참여하면서 모든 것은 사고에 기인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내 사고만 바꾸면 된다는 것을요. 그런데 현재 저는 두 가지 사항을 놓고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. 모든 조건과 환경을 그대로 두고 내 사고만 바꾸고 여기서 계속 살아야 할지, 아니면 모든 걸 다 잊고 다른 곳으로 가서 새로 시작해야 할지입니다. 솔직히 저는 여기서 사는 것이 우물안 개구리 같습니다. 좀 더 넓은 곳으로 가서 제 인생을 펼치고 싶습니다. 박사님 조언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예, 이런 질문입니다. 예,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. 사실은 이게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. 왜냐하면 이 안에 믿음은 무엇인가, 또 조건과 환경은 무엇인가, 또 내 감정은 무엇인가, 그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. 지금 이 보내주신 질문의 핵심은 내가 믿는 것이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요. 그런데 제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모든 것은 사고에서 기인한다. 그러면 내가 지금 사는 곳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내가 내 사고를 변화시켜서 정말 이곳은 좋은 곳이야. 내 사고만 변화시키면 돼. 내가 원하는 대로 될 거야. 여기서 계속 살아도 돼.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, 다른 한 가지는 하지만 여태까지 경험을 보면 여긴 별로 좋은 데가 아니야. 사람들도 여기는 소구리털이라고 그러잖아. 젊은 사람들이 많이 죽잖아. 나도 죽을 뻔했잖아. 여긴 별로 안 좋은 데야. 라고 자신의 경험이 있고 그런 조건과 환경에 지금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정말 좋은 데로 가려면 이사를 가야 돼. 두 가지 상반된 생각에 지금 공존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갈등을 겪는 것이죠. 갈등이라는 것 자체가 내 안에 두 가지 상반된 생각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
어떤 것을 결정하시든지 어떤 것을 선택하시든지 괜찮아요. 다시 말해서 아, 여기는 정말 저기 풍수적으로 자리가 안 좋고 나한테 별로 좋은 곳이 아니야. 이사 가겠어. 이사 가십시오. 또 다른 하나는 하지만 모든 것은 내 사고에 기인하니까 내 사고만 바꾸면 돼. 조건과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 그냥 사고만 바꾸면 돼. 그렇게 믿기면 그렇게 하십시오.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? 두 가지 지금 상반된 생각이 팽팽하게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갈등을 겪는 것이죠. 둘 중에 하나가 좀 우세하다면 그쪽 방향으로 가겠죠. 아, 이사를 가. 그러면 벌써 이사를 가셨겠죠. 그럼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. 아니면 아니야, 그래도 난 여기서 내 사고를 변화시켜. 그랬으면 사고를 변화시키고 거기서 계속 살 수 있어요. 여기 계신 모든 분 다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모든 현실은 내 믿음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. 지금 이분이 아, 여기는 풍수학적으로 소구리터라고 그러고요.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. 장소가 안, 안 좋은 데예요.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처음에 그런 얘기를 들었지만 그런 얘기를 믿었어요. 정말 나쁜 데다 여긴. 젊은 사람들이 죽는구나. 그걸 자꾸만 믿으니까 그것을 내 경험에 끌어들였어요. 어, 나도 죽을 뻔했어. 헉, 나도 죽을 뻔했네. 그 믿음이 점점 강해지는 거죠. 헉, 저 사람 또 죽었대. 아이고 정말 그 젊은 사람이 왜 죽었을까? 헉, 여기 정말 나쁜 데구나. 경험이 또 되는 거예요. 내 믿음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. 그곳이 정말 나쁜 데다. 풍수학적으로 나쁜 데라. 풍수학적으로. <laughs> 풍수는 거기 지형이죠. 그 지형을 인간이 바꿀 수는 없죠. 그 지형이 그렇다는 거죠. 산세가 그렇다는 거죠. 안 좋다는 거죠. 그 믿음이 굉장히 강해요. 굉장히 강해요. 그 믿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그 믿음을 버리면 되죠. 그 믿음을 버리면 거기서 살아도 되고 딴 데 가서 살아도 되고 거기서 계속 살아도 돼요. 믿음을 버리면 돼요. 안 믿으면 돼요. 그런데 그 믿음을 오랫동안 믿어왔어요. 오랫동안. 지금 겉으로 이야기하는 것만 거기가 나쁘다는 거지만 더 깊숙이 나쁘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제가 하고 싶은 질문은 이 믿음을 버리는 것이 쉬운가? 아니면 다른 곳으로 이사가서 새로 시작하는 것이 좋은가? 어떤 게 쉽습니까? 어떤 게? 쉬운 걸로 결정하세요. 물론 지금 이 글을 보내주신 분의 사고만 바꾸면 거기에서 살든 달나라에서 살든 차이가 없어요. 내가 내 현실을 만드니까. 그런데 여태까지 살아온 경험과 그 조건과 환경이 지금 있어요. 내가 그걸 굉장히 믿고 있어요. 그 믿음을 버리는 것이 쉬운가? 아니면 아예 좋은 데로 이사 가는 것이 좋은가? 아예 좋은 데로 이사를 가는 거죠. 거기는 젊은이들이 굉장히 잘 된대. 둘 중에 내가 생각해서 쉬운 걸 선택하십시오.